안녕하세요. 팀 펀더멘탈입니다. 안타깝지만 한국은 지난 15년 동안 전 세계에서 자살률 1위 국가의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자살의 원인이 되는 우울증과 불면, 불안은 대한민국 국민 25명당 1명꼴로 그 고통을 경험하고 있는데요. 사람들은 이러한 고통에 이제 자신의 시간과 비용을 지출하기 시작했습니다. 작년 한 해 동안 서울시 인구 50만 명이 약 4,700원가량의 정신건강 관련한 서비스의 비용을 지출했다고 서울연구원이 밝혔습니다. 앞으로 이러한 추세는 더 확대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이에 따라 저희 팀 펀더멘탈은 소셜클럽부터 시민상담까지 공공과 민간에 그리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에 존재하는 다양한 서비스들을 한 채널로 가져와 살펴보고 예약하며 결제할 수 있는 종합 플랫폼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또한 그 플랫폼 안에서 사용자 데이터에 기반하여 인공지능이 각 사용자별로 가장 적절한 서비스를 추천해주는 기능을 제공할 예정입니다. 이제부터 시작되는 팀 펀더멘탈의 행보에 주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